이십팔 일 의료계에 따르면 한성존 대한전공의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 비대위원을 비롯한 전공의 다섯 명은 한국환자단체연합회 사무실을 찾아 안기종 한국환자단체연합회 대표와 연합회 소속 열 개 단체 관계자를 만나 의정 갈등으로 인해 불편을 겪은 국민에게 사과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의대생과 전공의들이 복귀를 앞두고 여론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칠월 삼십일일에 발표한 의대생 전공의 복귀 관련 국민인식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의료공백 책임 소재를 묻는 말에 삼십오 점 팔 퍼센트는 일방적인 증원 추진과 소통 미흡으로 갈등을 키운 정부의 책임이라고 답했고 이십구 점 구 퍼센트는 의료 현장을 이탈한 의대생 전공의의 책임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이어 십오 점 육 퍼센트는 갈등 조율 실패로 사태를 방치한 정치권의 책임이 있다고 봤는데요. 십이 점 사 퍼센트는 의료 시스템 전반의 구조적 문제라고 답했습니다. 응답자 가운데 수도권과 충청권, 호남권, 대구, 경북 지역과 사십 대 이상 진보층에서는 갈등을 키운 정부 책임이 크다고 봤는데요. 반면 부산, 울산, 경남 지역과 이십 대, 삼십 대 보수층에서는 현장을 이탈한 의대생과 전공의의 책임을 더 크게 봤습니다. 다음은 의대생과 전공의의 복귀 방식에 관해 물었는데요. 응답자의 절반 이상인 오십일 점 오 퍼센트는 대국민 사과 및 유급, 징계 등 불이익을 감수하고 복귀해야 한다. 이십칠 점 사 퍼센트는 특혜나 불이익 등 아무 조건 없이 바로 복귀해야 한다. 이어 십이 점 칠 퍼센트는 불이익 없이 수련 환경 개선 등 정부가 의대생 전공의 요구안 수용 후 복귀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해서는 정원 확대가 필요하다는 응답은 팔십팔 점 오 퍼센트, 이 가운데 점진적 증원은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신속한 증원은 사십일 점 팔 퍼센트였는데요. 정원 확대가 필요 없다는 응답은 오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해 국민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은 의대 정원 확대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칠월 이십구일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오백칠 명에게 임의번호를 활용한 자동 응답 방식으로 실시했습니다. 이번 조사의 응답률은 오 점 구 퍼센트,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입니다.